자, 우리 투쟁하고 집회하는데 코로나 얘기 안 할 수 없죠. 코로나로 모이면은 위험하지 않느냐, 이런 고민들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본부도 역시 고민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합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마스크 착용, 체온 측정, 거리두기 등을 최대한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그때 파업할 때 정부의 거리두기 지침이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지침에 따라서 우리가 모두 한 곳에 모여서 예전처럼 그런 집회가 어려울 경우에는 한 곳에 모이지 않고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조합원들의 목소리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본부 의사결정 기구인 상무집행위원회, 운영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적절한 방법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많이 어렵고 위기고 모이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 이제 곤란한 지점이 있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를 가만히로 안다, 이런 속담이 있죠. 그래서 우리를 가만히로 알기 전에 코로나로 사실은 차별과 양극화가 더 심해졌죠. 그 이전보다 엄청나게 더 많이 사회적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새로운 사회로 갈 수 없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된다 하더라도 이런 불평등과 양극화 때문에 힘들고 죽어나간 사람들이 많아질 텐데요. 이 계기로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해결할 수 있도록 움직이는 그런 10월, 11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합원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